여성의 Y존은 건강 상태에 따라 세균 침입과 염증이 일어나기 쉬운 민감한 곳이기 때문에 세심하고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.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할 수 있는 지에프코스 MFG 누트리셔스 시크릿 크림은 세계 최초로 인체 섬유아세포 성장인자 배양액을 이용한 신개념 여성 전용 화장품으로 여성 외음부의 미화 및 청결을 강화시켜 노화된 Y존의 환경까지 개선시켜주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. 소중한 Y존을 위한 특별한 관리. 지에프코스 MFG 누트리셔스 시크릿 크림. 성인 여성 모두에게 필요한 필수 제품입니다. 샤워 후 청결을 유지한 상태에서 일주일에 한 번 제품을 손가락에 덜어 외음부 안쪽으로 크림을 도포한 후 부드럽게 펴바릅니다. 사용 후 씻지 않는 제품으로 취침 전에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.